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조금은 답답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포스코 디엑스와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시장이 박스권에 갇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지금 대차잔고와 공매도 잔고까지 올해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불안감을 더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한시적으로 금지가 되었던 공매도가 올해 부분 재개 이후 전면 개방이 되었었고, 이 정권 교체 이후 상승 흐름이 나오자 공매도 잔고와 대차 잔고가 나란히 폭증하면서 최근 이 대차 잔고가 일평균 무려 백조 원에 육박하고 있고, 그만큼 양시장의 상승세를 완전히 가로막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안 그래도 법률 개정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상황에 공매도까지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이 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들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우리 포스코 디엑스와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뭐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삼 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여덟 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자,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팔월 이십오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일곱 시 사십칠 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비츠로시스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었고, 말씀드렸듯이 또 소통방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또 이날 수익 종목으로 한국 화장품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바로 이틀 뒤에 일 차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무려 오십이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두 개에서 세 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십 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 좋은 종목을 통해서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률 높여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포스코디엑스는 아시다시피 포스코그룹 내에서 스마트 팩토리와 산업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 이차전지 소재 공정제어 시스템 구축 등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자, 상반기는 바닥을 잡고 어느 정도 올라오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그 바탕에는 실적 발표와 대규모 스마트 팩토리 수주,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신기술 발표가 주요했다고 볼 수가 있으며, 또 그만큼 포스코디엑스가 포스코그룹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하반기 핵심 상승 모멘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 글로벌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와 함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및 산업 에이아이 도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포스코디엑스는 국내 선두주자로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포스코그룹 자체적으로 이 생산 공정의 완전한 디지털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역시나 포스코디엑스가 있다는 겁니다.
하반기에는 구체적인 이차 전지 소재 공장 추가 자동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 디지털 시스템 구축 등 프로젝트들이 계획되어 있어 역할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또한 신사업 분야에 있어서 클라우드 서비스 확장과 해외 시장 진출 가속화 등 잠재적인 성장 동력 또한 상당하기 때문에 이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두고 대응을 하는 게 맞을까요? 물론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지속되거나 인플레이션 압박이 심화될 경우 이 기업들의 설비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가 있겠지만 세계적으로 금리를 낮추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데다 환율까지 안정화되는 상황에 더해서 스마트 팩토리 및 에이아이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새 정부 들어서 에이아이 관련 적극적인 투자까지 이어질 전망인 만큼 이제는 정말 포스코디엑스에 대해서 본격적인 비중 확대를 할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여전히 언론에서는 전기차 시장 둔화 등을 부각시키며 어떻게든 포스코 그룹주들을 한데 묶어서 큰일 난 것처럼 안 좋게 떠들어들대고 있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압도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 만큼 이 주가대 반전의 서막을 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워낙 주가가 장기간 부진한 모습을 이어가다 보니 불안감에 휩쓸려 매도세에 동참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늘어가고 있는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이죠. 자, 지금 그럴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반대로 지금 바닥에서 비중을 조절해가며 앞으로 날 반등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살들로 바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포스코DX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이 관련 숨겨진 이슈들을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포스코DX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이 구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추천주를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삼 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십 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 과거 관련주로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오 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열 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십오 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